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새벽 기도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늘은 익숙함으로 가지 못합니다. 하늘은 익숙함으로 가지 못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골로새 3장 4절부터 있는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니라. 찬미가 431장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골로새 3장 4절부터 있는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함께 읽습니다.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니라. 그리스도인에게 중요한 것은 다른 이들을 변화시키고 구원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변화되고 내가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랜 신앙생활과 익숙한 교회생활 가운데서 나의 성장과 나의 변화보다는 교회나 혹은 타인의 성장과 변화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죄인에게는 죄가 익숙합니다. 신앙도 익숙함에 젖어들다 보면 나도 모르게 죄가 스며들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익숙한 것만 추구하고 편리함에 집중한다면 하늘은 결국 멀어지게 될 것입니다. 타인의 신앙은 쉽게 판단하지만 나의 신앙은 여러 가지 합리화와 익숙함에 젖어 부족한 것을 알지만 변화를 위해 더 노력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바울은 4절의 시작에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라고 말하며 우리라는 말 속에 바울 자신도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바울 자신 역시 위의 것을 생각하고 변화되고 또 성장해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익숙함에 젖어 있는 신앙이 있다면 익숙함을 깨고 변화의 자리, 성장의 자리로 나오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 익숙함을 깨기 위해서는 그리스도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4절입니다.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매일 새벽 기도를 하며 매일 말씀을 읽고 매일 기도하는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은 옛날 어머니들이 새벽마다 장독대에 정화수를 올리며 복을 기원하는 신앙과는 전혀 다른 신앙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매일 예배하고 매일 기도하고 매일 말씀을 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서의 삶도 분명히 나무랄 것 없이 충성되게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이 땅에서의 삶에 충성을 다한다 하더라도 그 속에서 결코 예수 그리스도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분명 이 자리에 함께 기도하는 분들 가운데서도 날마다의 삶이 분주하고 또 생활에 염려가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결코 예수님을 잊어서는 안 되고 하늘을 잊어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바쁜 중이지만 새벽 기도를 하고 말씀을 나누고 기도의 시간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새벽 기도를 나누는 모든 분들이 반드시 하늘에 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의 분주함과 바쁨에 하늘을 잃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익숙함에 젖어들지 않기 위해서 하늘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늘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하늘에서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될 것을 결코 잊지 않아야 합니다. 세상의 염려와 바쁨에 치여서 혹시 하늘을 잊고 살지는 않으십니까? 악한 마귀가 내게 유혹과 달콤함과 고난과 시험을 주는 모든 이유는 내가 하늘을 잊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 순간부터 천국을 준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천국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재림의 신앙, 하늘을 바라보는 신앙을 결코 잊지 않아야 합니다. 어떤 교리와 어떤 중요한 교회의 일과 하나님의 일을 한다 하더라도 하늘과 재림의 신앙보다 더 중요한 일과 재림의 신앙보다 더 중요한 교리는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늘을 바라보고 재림을 기다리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익숙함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땅의 지체와 조금씩 멀어져야 합니다. 땅의 지체와 조금씩 멀어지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노력으로 되지는 않습니다. 땅의 것과 멀어지고 하늘의 것과 가까워지는 것을 우리는 성화라고 합니다. 성화는 감화입니다. 말씀과 기도의 삶 가운데서 성령이 나에 주시는 감화로 내가 성화되는 것입니다. 결심과 노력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온전한 변화를 일으키지 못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변화될 때 내가 기쁘고 즐겁지 않습니다. 그러나 말씀과 기도로 시작된 성령의 감화는 온전하며 변화의 과정이 나와 나의 주변 사람들을 기쁘게 만들 것입니다. 특별히 5절에는 땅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할 죄의 습관과 익숙한 죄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우상 숭배에 대해 일일이 이 시간 말할 수는 없지만 나의 이기심과 욕심 또 쾌락을 사모하는 마음으로부터 시작된 죄들입니다. 특별히 우상 숭배를 탐심과 같이 보고 있는 것으로 보아 하늘보다 더 사모하고 더 좋아하는 것은 탐심에서 시작되었고 그 마음이 우상 숭배라는 것을 꼬집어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탐심과 욕심으로부터 시작된 우상 숭배의 대상들이 있을 것입니다. 탐심의 우상은 결코 결심으로 버리지 못합니다. 성령으로만 탐심을 버릴 수 있고 우상을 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 익숙하게 말씀이 들려오면 아멘으로 익숙하게 결심을 합니다. 그러나 변화는 결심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이 내 속에 변화를 이끌 수 있도록 말씀과 기도, 특별히 예배에 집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번째, 익숙하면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옵니다. 6절입니다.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니라. 죄가 익숙해지면 회개를 하지 않습니다. 회개해야 될 죄라는 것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기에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오는 것입니다. 죄에 익숙해지지 않기를 위해 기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늘의 것에 익숙해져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 하늘의 것에 더 익숙해지고 죄에 익숙해지지 않도록 끊임없이 나를 돌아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연약한 죄인입니다. 죄인은 죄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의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나의 연약함을 도와주실 것을 믿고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은 익숙함으로 가지 못합니다. 그리스도를 잊지 않아야 합니다. 하늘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땅의 것과 멀어져야 합니다. 특별히 죄에 익숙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하늘로 더 한 걸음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1월은 교회의 학생, 청년, 어린이를 위한 특별한 기도회 주간입니다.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구도자들을 위해서 하루 10분 하나님과 동역하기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늘은 익숙함으로 가지 못합니다. 익숙함의 신앙, 편리함의 신앙에 젖어들지 않도록 날마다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기도와 말씀으로 연단받기를 위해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새벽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